항공과 우주전력 그리고 지상장비까지 다양한 첨단 장비들을 한자리에서 살펴볼 수 있는 서울아덱스 2021이 개막했습니다. 특히 올해 행사는 국내외 440여 개 업체가 참여해 역대 최대 규모로 진행됩니다. 보도에 배석원 기자입니다.
하늘의 지휘소로 불리는 공중조기경보통제기 피스아이가 엄호를 받으며 모습을 드러냅니다. 곧이어 F-35A1과 KF-16 등 여러 대 전투기가 위용을 뽐내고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도 등장해 하늘을 휘저으며 곡예비행과 분열비행을 선보입니다. 지상에는 전투기와 공중급유기 등 항공전력과 자주포와 전차, 비호복합 등 지상장비가 대거 동원됐습니다. 모두 서울 아덱스 행사장에서 볼 수 있는 풍경입니다. 서울국제항공우주 방위산업 전시회인 아덱스 2021이 서울공항에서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올해 행사에는 28개국에서 440개 업체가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로 꾸려졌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업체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줘서 전시장 면적을 더 확장해서 부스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세미나도 19년 대비해서 약 9건 정도의 세미나를 더 유치하게 됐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규모적인 성장이 좀 있었다고 봅니다.
확장된 실내 전시관에는 드론과 로봇 등 무인 전투 체계와 공군의 우주전력, 무인항공기 관제, VR 훈련 체계 등 국내외 단체로 구성된 1,800여 개의 전시 부스가 설치됐습니다. 주최 측은 이번 행사를 통해 군사 외교력 강화는 물론 방산기업의 수출 확대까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45개국 300여 명의 해외 국방장관, 각국 참모총장, 획득청장을 포함한 고위관료와 장성 등이 방문합니다. 이에 따라 활발한 군사 외교는 물론 수출 추진 품목에 대한 실질적인 비즈니스 상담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항공우주 방위산업체의 수출과 마케팅 활성화를 위해 정부와 기업을 잇는 G2B 프로그램과 중소기업과 대기업을 연결하는 B2B 매칭 프로그램도 마련됩니다. 2019년에 개최된 아덱스 행사 때는 G2B 미팅은 1,040건, B2B 미팅은 1,450건이 성사된 바 있습니다. 이 밖에도 국제항공우주 심포지엄과 미래 지상군 발전 국제 심포지엄, 국방전력지원체계 등 총 22개 다양한 주제 세미나도 개최합니다. 항공우주전력과 방위산업 기술의 현재와 미래를 한자리에서 살펴볼 수 있는 서울ADEX 2021. 이번 행사는 이달 23일까지 계속됩니다. 국방뉴스 배석원입니다.